아쌉의 마스터 노방종 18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쌉이 계속되는 다사빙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드디어 깨닫고 말았습니다. 무엇을 깨달았느냐? 바로 다따기를 패는 방법입니다. 오늘 신명나게 다따기들을 패고 다시 부활의 날개짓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요 다시 온다. 내 이럴 줄 알았어! 뭐라 그래! 하나! 아우, 좋다, 여러분들! 갈 사람은 가야겠지? 하나? 이것이 바로 아웃삽의 우도용녀들! 뭐지? 뭐지? <laughs> 뭐 하는 거지? 아니, 아웃삽을 이렇게 얕볼 수가 있는 거야? 이게 다딱이 수준이야, 여러분들. 토악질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아니, 다딱! 갑니다. 뭐라 그래? 이 천상강림! 뭐라 그래! 뛰자! 이것이 바로 아웃삽입니까, 여러분들! 벌써 200세계 미쳤어. 블랙. 아, 아웃삽 무시하고 있어요, 크산데! 어서 오시고! <laughs> 아웃 뒤져! 간다! 천상강림! 어서 오시고! 하나! 이것이 바로 전설의 아웃삽입니다.
집중하세요.
블랙! 아우, 좋다, 여러분들! 튀김참에 빨려 들어갔어! 블랙홀에 들어간 모든 자들은 멸망한다! 어서 오시고! 하나! 아우, 보로브레스로 지져버리는 중! 하나! 갑니다, 여러분들! 아웃삽은 비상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지? 아우, 블랙! 처형돼서 죽어버려! 아우, 좋다, 여러분들! 보로브레스! 어우, 좋다, 여러분들! 이거지. 블랙 유성 나카! 아우, 좋다, 여러분들! 내 블랙홀에서 뭐하는 것이야? 하나? 아우, 간다! 뭐라 그래? 하나, 아우, 한놈 처리해주면서 뛰자! 이것이 바로 아웃섭입니다. 아웃을 겁나 든든한 뉴. 아우, 템퍼! 하나! 아우, 좋다, 여러분들! 싸움보면 돼! 하나? 자, 갑니다. 아웃섭 비행 시작되면서 유성 나카! 한놈 닦았습니다, 벌써!
아우 여러분들 지금 뭐라 그래? 아우 뭐라 그래? 뒤져 무야호 하나. 자, 갑니다. 블랙 깔아주면서 지평선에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라 그래? I believe I can fly.
흔들리지 마라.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 블랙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설의 아웃섭의 시작입니다. 모든 걸 파괴시킨 아웃섭의 완벽한 캐니 다시. 나 괜찮냐고? 안 괜찮. 안 괜찮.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mana가 없어요. 아니 왜 W 왜 안 썼어? 아니 W를 아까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아주 좋은데? 아주 괜찮은데 지금? 전령까지 날 안 도와준다고? W 써야 돼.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무리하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무리했다 얘는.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됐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로 넣어줄게. 빠세! 하나? 이제 시작이야! 뭐 싸미가 에메랄드가 애따게? 다시 한번 말해봐! 나한테 그거 쓰면 되겠어? 갈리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제발! 저기 안 닿네. 아 빠세! 뒤져버려 그냥.
아우, 초냐 나? 너가 뒤져야겠지? 아, 아트록스 뒤져! 형 조냐잖아.
Triple kill.
무섭다. 잠깐만. 뭐야, 왜 이래 이거? 또 누가 던졌어 이거? 라인 지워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됐다. 자꾸. 아, 신짜로 묶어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얘를 밀어야 돼! 뼈! 빨리!
Triple kill.
밀어! 죽여라! 제발! 800이야! Oh shit! 사바돈 on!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빠세! 하나? 욕심 너무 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kill.
아, 제발. 두 명 날리긴 했는데. 되냐? 야야야, 그렇지!
습니다.
아, 안 된대! 안 돼! Oh shit! 뭔가 결과가 보여! 뭔가 마지막이 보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가 온 것 같아. EQ. 죽여! 좋다! 아, 진짜 안 되지. 가락이 따위로 막을 수가 없지, 이거는. 형님들! 여러분들이 원하던 그런 건 안 되는 거야. 나? 아우, 좋다, 여러분들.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쌉서스였습니다. 쌉서스의 완벽한 캐리. 다시. 여러분들이 원하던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 에메랄드에 갈 수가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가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각의 구하나? 겁나게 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죽어라 좀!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샷건이야!
전장의 지배자.
좀 비켜! 올라가게! 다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신.
정글 4렙 차야. 들어가라. <laughs> 진아, 어이가 없지?
습니다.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전설의
6레벨 차이야! 정글 6렙 차이야! 이것이 바로 쌉레브스의 분노야! 이것이 바로 폼을 찾은 쌉레브스의 완벽한 캐리! 다시 카직스님 정글 6렙 차 양악 괜찮? 카직스님 평타 2대 괜찮? 운이 좋은 게 아니고 실력인 거 괜찮? 정글 6렙 차는 탈주 아니면 안 나오는 거 괜찮? 그래서 빡친 거 괜찮? 주둥이들이 치고 나갔어요. 아, 나 이제 그냥 아, 노딱 떠있다 저거. 아, 노딱 떠있어. 너랑 다시 또 닦고요. 나 이제부터 그레이브즈, 에코 이런 거 그냥 혼자서 다 때려잡는 걸로만 간다. 나 이렇게 만든 거는 다딱이들이고 그 다음 해성창이야. 아싸베 마스터 노방종 18일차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쌉이 오늘 전적 6승 9패 계속된 답방단으로 인해서 저 쌉이 에메랄드 강등 위기에 <laughs> 처했습니다. 하지만 영국의 전 총리이자 영국의 정치인 그리고 군인 작가인 윈스턴 처칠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공의 열쇠는 결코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저 쌉이 결국 <laughs> 마스터 성공을 위한 열쇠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해서 결국 마스터를 찍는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지금 당장 흔들려 보일 수 있겠지만은 저 쌉이 점점 더 멘탈은 강해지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 쌉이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이야말로 마스터로 가죠. 캐리 다시.